안녕하세요. 우먼카의 시현우 과장입니다. 오늘 이 가성비 요정 시현우 과장이 가지고 온 차량 같은 경우는요, 정말 인기 많은 차량이죠. G80 2.5 이륜 G80 가지고 와봤는데요. 요즘에 G80 중고차 보시는 분들이 검색을 하시다 보면 금액이 4천만원, 4천만원 이상 되는 차량들 굉장히 많이 보셨을 것 같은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취등록세, 부대비용을 전부 다 합쳐도 4천만원 넘지 않은 차량 가격 3,550만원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요, 제네시스 제일 중요한 부분 파퓰러 패키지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연식은 2020년 7월 등록, 21년형, 주행거리는 58,000km, 1년에 약 12,000km가량 주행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요, 흰색의 블랙 시트로 어르신들이 가장 좋아하는 남자스럽지 않은 제일 클래식한 색깔 조합이고요. 생활기스 제외하고 파손이나 까짐 이런 거 보이지 않는 굉장히 깨끗한 상태니까요. 하나씩 옵션 설명 도움드리도록 할게요. 전면부를 보시게 되면 레이저판 장착되어 있고요. 라이트 백화 현상 없이 아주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전 차주분 같은 경우는요, 치과 의사분이셨는데요. 그러다 보니 병원 진료 왔다 갔다 하실 때 그 정도 출퇴근 용도로 사용하셨던 차량입니다. 그만큼 히스토리가 탄탄한 차량이고요. 타이어 같은 경우는 약 60%가량 남아있는 차량이라고 볼 수 있고요. 이런 G80 같은 대형차 차량 같은 경우는 휠이 까짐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휠 기스 없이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성능 기록부상은 무사고, 그리고 단순 교환 두 부위 있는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조수석 앞문짝, 뒷문짝 교환이 있는 차량이고요. 그만큼 가격이 많이 내려와 있기 때문에 가성비가 굉장히 좋은 차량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트렁크 보시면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국산 대형 세단답게 트렁크 공간 굉장히 넓습니다. 보시게 되면 타이어 공기압 키트 들어가 있고요. 공구 들어가 있습니다. 자동 트렁크 당연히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럼 차량 내부 설명 도움드리도록 할게요. HUD, 헤드업 디스플레이어 들어가 있고요. 보시게 되면 메모리 시트 1번, 2번 세팅 정해져 있고요. 차선 이탈과 반자율 주행, adaptive cruise control까지. 아무래도 제네시스 국산의 대형 프리미엄 세단이다 보니까 옵션 같은 경우는 정말 많습니다. 이 전면부를 보시면요, 풀 디지털 계기판 들어가 있습니다. 풀 디지털 계기판이 있는 경우는 하이테크 옵션이라고 해서 보통 파퓰러 패키지에 들어있는 옵션이 많은데요. 제가 항상 영상에서 말씀드리지만 제네시스 차량을 구입하실 때는 꼭 파퓰러 패키지가 있는 차량을 권해드립니다. 나중에 판매하시거나 하실 때도 더 훨씬 더 많은 가격을 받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것처럼 좋은 차량, 이런 고급 프리미엄 세단에 popular 패키지가 빠진 아날로그 계기판이 들어가면 무리해서 차를 산 것 같은 느낌이 들기 때문에 항상 선호도가 높은 옵션은 웬만하면 챙겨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드라이브 모드에 따라서 질리지 않게 계기판이 바뀌는 걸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래서 popular 패키지가 있는 차량을 잘 샀다 라고 느끼실 것 같습니다. 1열에 열선 통풍 시트는 당연히 있고요. 핸들 열선 당연히 있습니다. 양쪽 다 프로토 에어컨으로 디지털로 터치 조작 가능하고요. 무선 충전 패드 장착되어 있습니다. 신형 같은 경우는 하이패스 카드 여기다 꼽는 거 알고 계시죠? 썬루프인 줄 알고 계신 분들이 계시는데요. 요거 같은 경우는 뒷자리 햇빛 가리개 커튼 조작하실 수 있고요. 블랙박스 앞뒤 두 채널 전부 다 잘 나옵니다. 이렇게 스마트키 2개, 제네시스 카드키까지 키 3개 풀세트로 전부 다 있고요. 20년식에 5만 킬로밖에 안 탄 차량이다 보니까 시트 상태 컨디션 정말 좋습니다. 통풍 시트 시원한 바람 정말 잘 나오고요. 조작 같은 경우도 보시면 터치 굉장히 잘 됩니다. 처음 이런 차량을 구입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편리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뒷자리 컨디션 정말 좋고요. 사용감 거의 없습니다. 뒷자리 공조기, 히터, 에어컨 잘 나오고요. walk-in 시트 있는 것도 확인하실 수 있어요. 뒷자리 열선 잘 나오고요. 앞에서도 이렇게 조작할 수 있게 인터페이스 되어 있습니다. 네, 대형차인 만큼 뒷자리 공간감도 굉장히 넓습니다. 네, 앞으로 가서 마지막 설명 도움드리도록 할게요. 네, 오늘 흰색 블랙 시트 G80 차량 가지고 와봤는데요. 2.5 이륜, 주행거리는 58,000km, 연식은 2020년 7월 등록, 2021년 형입니다. 금액 3,550만원, 굉장히 가성비 있는 차량이고요. 단순 교환 때문에 걱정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정말 말 그대로 옷을 바꿔 입으셨다고 생각하면 되고요. 오셨을 때 리프트 검수, 시운전까지 꼼꼼하게 챙겨드리고 있으니까 꼭 오셔서 실물로 직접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외에도 G90 수입차 세단, 5 시리즈 E클래스, 그리고 아우디 A6까지 모두 많으니까요. 네이버에 우먼카라고 검색해주시면 24시간 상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언제든 전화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항상 친절하고 명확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노력할 테니까요. 언제든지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우먼카의 가성비 요정 신현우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